네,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새해가 되면 마음가짐도 새로워져야겠다고 싶어서 국룰로 다들 새해 계획 많이 세우는데 매년 항상 일위나 단골로 올라와 있는 게 바로 다이어트죠. 그래서 여러분 다이어트 성공하시나요? 잡코리아에서 조사한 걸 보니까 다이어트 운동이 매번 실패하면서 다시 세우는 새해 계획에도 일 위를 차지하고 있죠. 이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다이어트를 원하지만 어려워하는데 어떻게 하면 다이어트를 쉽게 성공할 수 있을까? 어, 제가 다이어트에 대해 되게 자신감도 있고 또 제가 일가견이 있다고 생각해요. 어, 썸네일에서 보듯이 제 인생 최고의 몸무게가 구십 킬로그램 정도였는데 최근 인바디를 보면 칠십 킬로그램 초반까지 총 약 이십 킬로그램를 감량했습니다. 어, 체육관 가서 잰 첫 인바디가 칠십팔이긴 한데 이 전까지 나름 홈트나 아파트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면서 감량 중이긴 했죠. 어, 제가 얼굴을 공개하진 않았지만 before 사진을 보면 모자이크로 이목구비를 가렸어도 얼굴이나 몸이 넙대대한 거 보이죠? 이 볼면적이 되게 넓었는데 이 상태에서 지금은 어린이 한 명이 제 몸에서 나간 셈이죠. 뭐 물론 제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나 키에 비해 체중이 완전 홀쭉해진 건 아니지만 저는 만족하고 있고 체중보다 중요한 게 체지방이죠. 골격근량은 늘고 체지방은 줄어든 거다 보니까 체형적으로 보기 되게 좋아졌습니다. 핏도 제가 보기엔 좋아져서 요즘은 옷 입을 맛도 나고 거리 두기도 사라지고 오랜만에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 그때마다 다들 제 모습을 보고 살이 빠졌다고 깜짝 놀라요. 이렇게 다이어트를 하면서 느낀 게 있다면 이거 하나만 기억하고 있으면 다이어트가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만약 다시 구십 킬로그램 시절로 돌아간다고 해도 지금만큼 다시 체중 감량할 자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이어트에 성공한 꿀팁들을 이번 영상에서 풀어볼 건데 어, 미리 말하자면 제 방법은 단기간 체중 감량을 원하거나 체중 감량하고 나선 다이어트를 안 해도 된다, 바프만 찍고 요요가 오든 난 상관없다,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이라면 뒤로 가기 클릭을 하는 게 좋을 거예요. 왜냐면 이 방법이 단기간 체중 감량할 수 있는 방법은 절대로 아니거든요. 어, 단기간 다이어트는 저에게 맞지 않는 방법이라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선 딱히 할 말이 없어요. 다만 확실한 건 여자분이든 남자분이든 요요 없이 오랫동안 외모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건강하고 싶다면 제가 말할 팁이 도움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또 이 영상에서 운동 루틴이나 식단, 다이어트법, 보조제 이런 정보를 원했다면 영상에서 아예 말을 안 하진 않겠지만 전문적인 걸 바란다면 운동 전문 유튜브나 피티쌤에게 물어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솔직히 전 그 부분은 잘 몰라요. 굳이 말하자면 단백질 쉐이크나 닭가슴살은 이런 거 먹었는데 이유는 그냥 맛있어서 먹었습니다. 본론으로 돌아가서 제가 십 년간 실패하다 약 일 년 만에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었던 방법의 키워드는 바로 습관입니다. 솔직히 여러분 다이어트 방법 다 알잖아요. 운동 열심히 하고 덜 먹고 이러면 되는 거 다들 아는데 못하는 이유, 지루하고 재미없고 힘들고 괴롭고 결론은 습관이 되어 있지 않아서예요. 그리고 다이어트에 도움 안 되는 생활 습관을 가지고 있죠. 아무리 운동 루틴이나 식단 방법을 알아도 반복해서 실행하지 않으면 의미 없습니다. 저는 운동 식단을 독하게 했다기보단 꾸준하게 해서 다이어트에 성공했어요. 그리고 지금은 체형을 키우는 bulk up을 목적으로 꾸준히 운동하고 있는데, 즉 습관이죠. 다만 습관을 들이는 것 역시 사람들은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는데 다이어트에 맞는 운동과 식단을 어떻게 쉽게 습관화하는지 제가 경험을 통해 얻은 세 가지 꿀팁을 공유하려 하는데, 아무래도 제가 책을 언급하는 채널이기도 하니까 요즘 제가 책 아주 작은 습관의 힘 이걸 읽고 있는데, 제가 다이어트 하면서 이렇게 하면 습관이 잘 들여지겠다 하는 내용들이 여기에 잘 들어있어서 이 책의 내용을 조금 인용해서 제가 어떻게 요요 없이 다이어트를 했는지 그리고 지금도 꾸준히 운동할 수 있었는지 이야기해볼게요. 첫 번째는 눈에 보이는 환경 만들기인데, 환경이 우리에게 주는 영향력은 엄청납니다. 우리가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건 의지 없어서 라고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보기엔 그건 의지가 없어서가 아니라 운동하는 습관이 만들어질 만한 환경이 안 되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왜 눈에 보이는 환경이냐? 인간의 천백만 개 감각 수용체 중 천만 개 정도가 시각적인 자극일 정도로 인간에게 시각이 가장 강력한 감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는 것에 작은 변화가 있어도 우리 행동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니까 다이어트에 도움될 만한 환경을 눈에 보이게끔 만드는 게 좋죠. 예를 들어 저 같은 경우는 물을 먹는 게 몸이 좋기 때문에 단백질 쉐이크도 해먹는 이 물통 있죠? 이 물통을 방에 영상을 만들 때도 눈에 보이게끔 제 앞에 놔두고 운동할 때도 항상 들고 다녀요. 그러니까 항상 물을 마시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할 거 없으면 책을 읽는 것도 전 도움이 됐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안 하면 심심하고 집중할 걸 찾다 보니 본능적으로 먹을 거를 먼저 찾게 되었는데, 눈앞에 책을 놔두니까 책을 자연스럽게 보게 되어서 먹고 싶다는 생각도 안 하게 되고 시간도 훅 가더라고요. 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지 않는 건 눈에 안 보이게끔 환경을 만들었는데, 제가 간식을 자제할 수 있었던 이유가 당연히 간식을 사지도 않았고 방에 간식을 놔두지 않고 그러다 보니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딱히 생각이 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눈앞에 있는 하고 있는 일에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팁이 있다면 핸드폰에 유튜브를 빼고 카톡이나 인스타 같은 에스엔에스는 싹 다 지웠어요. 유튜브는 유산소 할 때 봐도 되니까 그건 굳이 지우지 않았고, 제가 웨이트 운동 중간중간 쉴 때 습관적으로 카톡을 보더라고요. 뭐 오지도 않았는데 뭐 인스타나 카톡 보고 그게 결국 시간을 다 잡아먹으니까 운동에 집중을 못했죠. 그리고 제가 아이패드를 가지고 있는데 에스엔에스는 집이나 카페에서만 아이패드로 하면 되니까 핸드폰에 에스엔에스는 지웠는데, 그러다 보니까 마음도 편해지고 운동할 때 시간도 잡아먹지 않고 운동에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마찰 줄이기입니다. 예를 들어 구부러진 호스에 나오는 물의 양을 늘리고 싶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하나는 밸브를 돌려서 물을 세게 트는 게 있을 거고, 또 다른 방법은 구부러진 부분을 피는 방법이 있겠죠. 그럼 이 둘 중 가장 쉬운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후자죠. 전자는 물의 양을 늘릴 수는 있겠지만 그러다 호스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 즉 의욕만 가득하면 부작용이 있죠.
그리고 후자처럼 구부러진 부분만 피는 게 쉬운 방법인데, 사람의 본능은 쉽고 수고가 적게 드는 선택지를 선택하기 때문에 습관을 쉽고 간단하게 만들어서 마찰을 줄이는 게 더 효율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찰을 줄이는 효율적인 방법은 환경을 재구성하는 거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동네에 있는 집에서 걸어서 십 분 거리 유료 헬스장을 다니는 게 큰 도움이 됐어요. 이전에는 홈트나 아파트 헬스장을 사용했는데 아파트 헬스장은 십 년이 지났는데 전문적으로 관리가 안 돼 있다 보니까 보면 원판도 깨져 있고 노쇠화되어 있더라고요. 소위 운동할 맛이 안 나요. 그리고 홈트를 하는 사람들의 이유가 돈도 안 들고 밖에 안 나가고 시간도 절약하면서 할 수 있어서인데, 저는 홈트가 뭔가 집에서 하다 보니까 답답하기도 하고 동네 헬스장까지 십 분 동안 걸어가는 것도 운동이라고 생각해서 홈트가 딱히 제게 맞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유료 헬스장 같은 경우는 돈은 들기야 하겠지만 관리도 잘 되어 있고 최신식 기구들도 많고 사람들 운동하는 거 보면 동기부여도 돼서 운동할 맛이 납니다. 그리고 걸어가는 것도 운동이니까 차 타고 가는 거리에 있는 것보단 걸어서 오 분, 십 분 거리 헬스장을 지금도 다니고 있고, 그리고 아무리 좋은 헬스장을 다녀도 운동 가기 싫을 때가 있긴 해요. 춥거나 덥거나 무기력하거나 하다 보니 운동하는 게 질릴 때도 있고, 그래서 아 오늘도 한 시간 이상 운동해야 하나 이런 부담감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마인드적으로도 마찰을 줄여서 쉽게 행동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 하는데, 요 책에서는 습관 관문이라 하네요. 이게 뭐냐, 일단 기초적인 것만 하려고 하는 거죠. 저는 운동하기 싫을 때 그냥 헬스장 찍고만 오자 라고만 생각해 부담을 줄이고, 막상 헬스장 가면 아쉬워서인지 최소 한 시간 이상 운동하고 집에 왔어요. 즉 운동하기 싫다면 헬스장에서 한 시간 운동한다 라기보단 더 쉽게 일단 헬스장 갔다만 오자 라고만 생각한다면 부담이 덜하기 때문에 다음 단계도 쉽게 할 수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목표 따윈 쓰레기통에입니다. 음 이게 무슨 개소리야 라고 할 수도 있는데, 흔히 원하는 걸 얻으려면 목표를 구체적으로 세워야 한다 라고 말을 하죠. 하지만 생각을 해보면 목표를 이룬 사람이든 실패한 사람이든 둘 다 목표를 세웁니다. 그래서 저는 이십 킬로그램 체중 감량, 육십 킬로그램대까지 살 빼겠다 이런 목표라는 결과보다 이걸 이루는 과정, 시스템에 집중한 게 도움이 됐습니다. 이게 목표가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에요. 다만 방향성 설정하는 정도로만 목표는 참고하고 목표를 세우는데 생각을 많이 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그리고 목표를 이룬다고 쳐도 그 후로는 움직일 동기가 더 이상 없기 때문에 다음에 요요가 다시 올 수밖에 없죠. 그리고 작심삼일이란 말이 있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체중 감량이라는 목표를 세우고 얼마 안 됐을 때는 열심히 하지만 그건 한순간일 뿐 곧 원래 습관대로 돌아와 버려요. 제가 특히 그랬고요. 이게 결과만 보고 그 결과의 뿌리가 되는 시스템 바꾸려 하지 않았기 때문인데, 솔직히 저는 제목에 어그로 끌려고 몇 킬로 체중 감량이라 써놨지만 지금도 그렇고 다이어트 할 때 크게 체중과 체지방 이런 거에 신경을 안 썼습니다. 어 뭐랄까 그것보단 그냥 운동하고 식단 조절하는 그 자체를 즐기려고 노력했어요. 예를 들면 스쿼트 칠 때 발간격은 어떻게 해야 자극이 잘 되는지, 벤치프레스 할 때 가슴이 어떻게 자극을 받아야 하는지 등 피플리님 이분이 쓴 운동 식단 관련된 책도 읽어보고 유튜브 보면서 운동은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그리고 식단은 어떻게 해야 나에게 질리지 않을지, 뭐 메타인지 같은 거죠. 제 몸과 제 취향에 대해 스스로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공부하는 게 저한테 도움된다고 생각하니까 재밌더라고요. 또한 마인드적으로도 제가 손웅정 감독님이 한 말 중 성과보단 성장을 늘 먼저 생각해야 한다 라는 말을 좋아해서 운동이나 간식을 참을 때도 이게 나를 강해지고 성장하게 만드는 과정이구나 라고 느끼려고 했습니다. 즉 결과나 목표에 집착하기보단 시스템, 나의 과정에 더 집중하면 이 결과는 부산물처럼 자연스럽게 따라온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요약을 하면 습관을 만들기 위해선 첫 번째, 눈에 보이는 환경 만들기, 두 번째, 마찰 줄이기, 세 번째, 목표 따윈 쓰레기통에 버리기. 다이어트 습관을 들이기 위해서 제 영상을 보는 분들이 제가 한 모든 걸 다 따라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 본인의 상황에 맞게 제가 한 팁들을 적용하면 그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방법이 저는 여러분들에게 힌트가 될 거라고 확신하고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또 저는 이런 맥락으로 습관을 들인다면 단순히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원하는 게 있을 때 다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도 이 각박한 세상 잘 살기 위해 좋은 내용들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카멜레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끝!